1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 이번에는 일자리로 인한 세대 갈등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세대 갈등. 아까 일자리 문제입니다. 청년 실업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뭐 써보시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정년 연장의 문제가 최근에 논의되고 있습니다. 공무원 정년 연장, 또 민간 기업의 정년 연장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대 갈등이 생깁니다. 기성세대의 정년이 연장되는 것만큼 청년들은 실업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일자리 창출 및 일자리 나눔이라고 본다. 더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내야 되고 또 나눠야 되고, 그런데 해결 방법으로는 상황 공유, 현재의 상황, 생산인구가 감소하고 또 숙련된 기술 인력이 부족하고 이런 상황. 두 번째, 공감대 형성, 정년 연장에 대한 공감대 필요성. 사실은 임금 피크제, 정년 연장을 안 하면요, 안 하면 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안 하면은 국가가 연금을 줘야 돼요. 연금을. 국가가 연금 지급 시기가 65세로 지금 연차적으로 연금 지급 시기를 연장하기 때문에, 늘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60세 퇴직해서 65세까지의 공백이 있습니다. 소득 공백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국가가. 굶으라고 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60세에서 65세로 연금 지급 시기를 늦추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정년도 점차적으로 65세까지 늘려줘야 되는 그런 구조에 와 있습니다. 그러면 또 대신 임금 피크제 같은 걸 적용한다 라고 하는 거. 셋째는 맞춤형 일자리나 일자리 창출과 일자리 나눔에 대한 방안을 만들어야 된다. 내지는 어떤 파트타임, 안식년제, 반일근무 여러 가지 형태로 일자리를 나누는 방식을 만들어 놔야 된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세대 간의 공유와 화합, 이해 공감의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홍보, 언론, 드라마, 방송 등을 통해서 갈등 해소를 위한 노력도 필요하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에 17번 볼까요? 한번 써보세요. 네. 주민들 상호 간에 갈등이 생깁니다. 여러 가지, 뭐 예를 들어서 님비 현상도 있겠고, 아니면은 뭐 핀비라고 해가지고 뭐 이런 갈등도 있겠고, 아니면 주민들끼리 갈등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디로 기관을 어디다 설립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런 거 가지고도 많이 생기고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첫 번째는 기관이 나서서 직접 중재하는 방법.
이런 거 있습니다. 요구사항을 내지는 대안을 듣고 중재하는 방법. 두 번째는 갈등조정협의회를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협의회. 협의회는 전문가가 참여하죠. 전문가가 참여해서 협의회를 구성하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공론화위원회. 공론화위원회. 이것은 갈등 당사자와 일반인이 함께 참여해서 여러 가지 그 문제를 함께 해소하는 거죠. 공론화위원회. 여러분들 공론화위원회가 우리 사회에서는 몇 차례 있었는데 지금 원자력 발전소를 폐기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공론화위원회를 만들었었죠. 또 하나는 수능을 정시를 확대할 것이냐, 정시 확대에 의한 것으로 공론화위원회가 만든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래서 일반 주민의 다수의 의견을 또 모아가지고 일반 주민들을 선정하고 일반 주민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돼요? 그 필요에 따라서는 전문가들이 이 사람들에게 설명을 하죠. 그래서 일반 주민들의 의견을 어떻게 모아서 발표하죠. 이런 공론화위원회 방식도 있습니다. 참 물어보시면 좋겠다. 좀 넘기겠습니다. 20번 볼까요? 엄청 중요한 문제고 아주 고전적이면서 꼭 알아야 되는 거죠. 20번. 꼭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상사의 부당한 지시. 이게 모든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온 패턴 중에 자기소개, 왜 뭐 우리 조직을 들어오려고 하느냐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많이 나오는 게 이겁니다. 상사의 부당한 지시입니다. 부당한 지시입니다. 꼭 아셔야 된다. 답변 3을 볼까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패턴을 여러 가지. 그래서 1, 2, 3 다 읽어보셔야 되는데, 직무상 명령은 복종해야 되지만 위법 부당한 지시는 따르지 않고 거부하겠습니다. 그래서 합법성, 합목적성, 효율성 등 문제가 있다면 다시 한번 논리적인 근거와 규정 또 이유를 들어서 다시 한번 검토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두 번째, 그래 지시를 철회하지 않는다면 객관적 근거를 제시해서 한 번 더 거부 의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된다면 뭐 누구하고 행동강령 책임관과 상담을 하는 등 단호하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익을 위해서 법령 지침에 따라서 성실히 수행해야 하는 것이 공무원의 의무인데, 이런 상황을 힘들게 생각하지 않고 저 스스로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부하 직원들에게 이러한 지시를 하지 않도록 저 스스로의 다짐의 기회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나 스스로가 그런 상사가 되지 않는 어떤 거울 같은 그런 기회를 삼겠다. 22번 한번 읽고 써보세요.
네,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 지금 누가 준 거예요? 민원인이 준 거죠. 민원인에 대해서는 얼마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직접 직무 관련자에 대해서, 직접 직무 관련성 있는, 직접적으로 직무 관련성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뭐 어때요? 10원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10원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직접 직무 관련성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계약이라든가 인사라든가 감사라든가 직접 직무 관련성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10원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놓고 갔을 경우 어떻게 돼요? 청탁금지법 위반입니다. 결론. 그 다음에 저는 소속기관장에게 서면 신고하고 제공자에게 반환하고 또 반환할 수 없으면 또 거부 의사를 분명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후에 소지가 오해가 없도록 신고 접수증을 교부받아서 반환 증거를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약 또 이런 것들을 신고하지 않는다면 또 어떤 그 형벌 3년 이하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처해짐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민원인의 그 고마운 마음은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운 마음, 고마운 마음, 돈은 돌려주되 그분의 어떤 그 우리 조직에 대한 고마워하는 그런 마음은 잘 받아서 감사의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아는 3, 5 플러스 20만 원이죠? 3만 원, 5만 원, 5만 원. 그 뭐예요? 식사 3만 원, 선물 5만 원, 축부예금 5만 원, 플러스 농축수산물 같은 경우 20만 원까지 가능하도록 하는 이 규정은 무엇인가? 규정은 무엇인가? 3, 5 플러스 20으로 가는 이 규정은 무엇인가? 그것은 뭐예요? 원활한 공무수행을 위해서 직접 직무 관련성이 있는 사람이 아닌, 그냥 직접적 이해관계가 아닌, 예를 들어서 인사, 계약, 감사 등등의 어떤 특정한 업무와 관련성이 관련되지 않은 어떤 직장 생활하는 동료 사이에서 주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동료, 직장 생활하는 동료 있잖아요. 동료 상호 간에 원활한 업무 수행을 위해서 서로 동료들 상호 간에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밥값을 내줄 수도 있습니다. 동료 사이에 그럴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너무나 삭막한 그 사회로 가기 때문에 원활한 직무 수행을 위해서 직장 동료 상호 간에 3, 5, 5, 3만 원 내외의 식사를 할 수 있고, 3만 원 내에 식사를 할 수 있고, 또 뭐예요? 5만 원까지의 서로 마음의 배려로서 선물을 할 수 있고, 또 축부임금도 5만 원 범위 내에서 할 수 있고, 이런 선물을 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은 직장 동료 사이에 충분히 하라는 거예요. 직무관련성이 있다 하더라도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아니라면 가능한 겁니다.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민원인은 어떻게 돼요? 민원인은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있는 겁니다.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하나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좀만 넘겨서 25번 볼까요?
한번 써보세요. 네, 이거는 뭐 너무 기초적인 질문이라서 공무원의 장단점, 장점은 공익을 위해서 일하고 정년 보장되고 보수가 안정적으로 지급되는 거죠. 제 날짜에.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공직에 들어오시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뭐예요? 이 중에서 뭘까? 1번보다는 2번. 이 뭐 주로 정년 보장과 안정적인 지급이겠죠? 공익도 아마 있을 겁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단점은 뭐예요? 유연성이 부족하다. 내가 창의력을 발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공직에서. 또 높은 청렴성이 요구되죠. 또 하나, 보수면에서 대기업보다는 좀 낮은 경향이 있습니다. 처음에. 근데 갈수록 또 비슷해지고 뭐 그렇습니다. 전체 총액은 뭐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장점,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는 장단점이 있지만 어떤 국가를 위해서 내가 국민을 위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일한다는 보람과 긍지를 가지고 공직사회의 일원으로서 일하고 싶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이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러면 또 여러분들 다 지금 제가 해설을 안 하는 것도 여러분들 한 번씩은 다 써보셔야 돼요. 써서 생각해보고 말해보고, 말해보는 거 필요합니다. 문제를 보고 생각해보고 써보고 말해보고, 아시겠어요? 문제 보고 생각하고 써보고 말해보고, 이거 세 가지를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29번 보겠습니다. 29번 필요한 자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민원 공무원에게 필요한 자질이 있다면 무엇인가? 자질이 있다면 무엇인가? 결론. 그 민원인에게는 어떻게 합법성, 공익성도 좋고, 아니면 신속, 공정, 친절, 적법 네 가지를 아셔도 되고, 네 가지의 원칙에 따라서 민원 사무를 처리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특히 민원 공무원에게는 합법성 내지는 적법성이자 적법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법령 지침에 따라서 처리하는 거. 두 번째, 공익성, 뭐 민원 공무원 편의보다는 국민 편에서 업무를 처리하는 게 필요하다. 세 번째는 민원 규정에 대한 철저한 숙지와 개인정보에 대한 관리를 위해서는 전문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도 좋습니다. 이거를 이대로 안 하셔도 좋고 하나 두 가지만 철저하게 얘기해도 좋습니다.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하겠다.
그 다음에 조금 더 넘어가서 33번 볼까요? 네, 다 중요한데 아동정책, 노인정책, 장애인정책 다 중요합니다. 셋 다 사실은 소외계층에 대한 지원입니다. 소외계층에 대한 지원입니다. 여기서 더 소외계층이 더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아니면 저소득층 정책도 있겠고, 또 아니면 다문화에 대한 정책도 있겠고, 또 많이 있습니다. 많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정책, 특히 여기서 아동, 노인, 장애인 중에서 가장 우선되는 건 무엇인가? 여기서는 저는 아동 정책을 최우선 순위로 두고 싶습니다. 해도 좋습니다. 다른 거 해도 좋고요. 그래서 그 이유는 어떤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세계 최저이죠. 1.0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두 명이 결혼해서 한 명도 안 낳는다는 거죠. 합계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고, 두 번째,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동 정책이 필수적이다. 가정이 튼튼한 가정, 그것은 튼튼한 사회로 이어진다. 세 번째, 여성의 사회 진출을 확대할 수 있다는 거죠. 아동 정책을 통해서 경력 단절에 대한 해소, 우수 인력 확보도 가능하게 된다는 것을, 즉 아동 정책은 어떻게 돼요? 아동 정책은 우리 사회의 파급 효과가 다른 정책에 비해서 훨씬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동 정책은 어떻게 출산율을 높일 수 있고, 여성의 사회적 진출을 향상시킬 수가 있고, 또 아동의 건강한 성장을 또 뒷받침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면에서 파급 효과가 제일 크기 때문에 저는 아동 정책을 가장 최우선 순위로 놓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에 좀만 넘겨서 이거 거의 이제 더 해야 되는데 조금만 이제 394페이지 39번 볼까요? 39번 마지막 번. 네, 자기의 고향에 유리한 정책을 하고 싶은 마음은 공직자로서 다 있을 겁니다. 아마 다 그런 어떤 수구초심이랄까요? 애향심일 수 있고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다. 그런데 공직자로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처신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특히 그렇게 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된다면 더더욱 그렇죠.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결론은 합리적인 결정 기준, 어떤 법과 원칙에 따라서 처리하는 게 맞다. 만약에 특정 지역을 유리하게 할 경우 어떻게 돼요? 거기에 따라서 피해를 보는 많은 다른 지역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법과 원칙에 따라 처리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합리적인 기준에 따라서 처리하고, 다양한 의견 수렴과 정책 분석, 정상적 의사결정, 즉 어떻게 돼요? 어떤 공정한 경쟁 기회를 주는 건 좋습니다. 특정한 지역에 우대를 주는 것보단 공정 경쟁 기회를 통해서 합리적으로 결정하는 거, 공정하게 경쟁하고 또 정상적인 의사결정과 토론 과정을 통해서 결정해야지 특정 지역에 우대를 주는 것은 안 된다라고 하는 어떤 원칙, 그 정책 결정하는 원칙을 제시해줘도 좋습니다. 어떤 공정성, 우리가 우리 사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뭐예요? 공정성이잖아요. 공정성. 공정성과 뭐 적법, 합법성과 공정성, 이 원칙은 공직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선배의 마음은 제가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공정하고 합법적인 방향에서 결정하도록 제가 이끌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지역의 후보지가 공정하게 경쟁해서 합리적으로 결정될 수 있도록 제가 설득하겠습니다. 또 필요하면 다수의 의견도 수렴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정 경쟁의 장 안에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보완을 한다면 어떻게 돼요? 보완한다면 선배님에게도 이런 원칙과 기준을 말씀드려서 어떤 마음의 상처가 없도록 제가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보완책도 제시해줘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문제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정책 문제가 나왔네요. 잠깐만 쉬었다가 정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